2002년도 2002 한국에 조그마한 복싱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누군지 아시죠? 무식한 열정의 주인공 우리 권동혁. 잠깐 일어나 보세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분이 2002년도에 복싱을 하면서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 해서 고민을 하던 중에 줄넘기도 해보고 러닝머신 뛰어보기도 해보고 많이 해봤지만 참 힘들다. 그래서 그냥 걸으면서 체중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면서 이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2002년입니다. 2002 한국에서. 그 당시에 인도네시아에서는 이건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은 2001년도에 우리 인도네시아 폭동이 일어나고 나서 우리 회사는 이렇게 가면 힘들겠다. 그래서 제가 혁신운동을 벌입니다. 그러면서 노이따보니라는 브랜드를 제가 마음에 품고 차를 타고 가면서 생각을 하고 언젠가는 이 브랜드로 제가 진출을 하겠다는 꿈을 2001년도에 가졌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2002년 거의 같은 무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2016년. 그래서 저는 7전 8기의 남자. 항상 제가 한국에 들어올 때마다 제가 호텔에 있으면 꼭 들어오는 분이 저분이에요. 제가 나가려면 회장님 저 권동혁입니다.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 가 있든지. 그래서 아, 저분이, 저는 피했습니다. 피하고 때로는 우리 같이 오는 우리 비실장도 있지만은 일단 난 뒤로 빠진다. 앞에 봐줘라 빠져나가기도 하고. 근데 제가 한편으로 생각한 것이 과연 저렇게 14년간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제가 붙여버릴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만났습니다. 만나서 자카르타를 들어오고 그래서 이 브랜드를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14전 15기다. 2002년도 시작했으면 15기가 되는 거죠. 근데 저는 2002를 보면서 2020년을 바라봅니다. 2020, 2020, 공이 두 개, 2가 두 개죠. 그때는 노이따보니가 정말 우리가 염원하는, 정말 세계가 원하는, 또 한국이 원하는 그런 가족 같은 브랜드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